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, 제가 지금 카메라를 켠 이유는 알고 보니까 얼마 전이 결혼 기념일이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자면 결혼식 기념일인데 저희가 사실 결혼 기념일을 어, 웨딩한 날보다는 혼인신고한 날을 기념을 하기는 해서 딱히 뭐 특별하게 챙기진 않지만 저희가 결혼식을 오월 이십일인가 했는데 저희 둘 다 모르고 지나갔어요. 그리고 뒤늦게 알고 좀 막 이렇게 사진이랑 보는데 좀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저런 이야기들도 좀 생각나고 좀 얘기하고 싶은 주제들도 좀 있어가지고 한번 카메라를 켰습니다. 제가 진짜 이제 와서 말하는 거지만 제가 진짜로 결혼식을 하기가 너무 싫었거든요. 결혼 기념일이었다고 말하고 결혼식 하기 싫었다고 말하기. 왜냐면 제가 딱히 낭만이나 뭐 로망 같은 게 전혀 없는 사람이에요. 저는 진짜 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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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극 현실주의자라 어, 그냥 저희는 사실 혼인신고를 이천이십일 년도에 했거든요. 그래서 그러니까 결혼식을 코로나 때문에 못한 건데 이제 막상 해야 될 때가 오니까 아, 우리 이미 잘 살고 있는데 왜 해야 되지? 라는 생각이 이제 저는 들었던 거예요. 그리고 딱히 결혼식에 대한 의미를 잘 모르겠고 또 저희는 국제 커플이다 보니까 그 어느 쪽에서 할지 뭐 한국에서 하면 중국에서도 할지 이런 걸 또 정해야 되고 이런 게 너무 머리 아파가지고 저는 그냥 하기 싫었어요. 근데 또 결혼식이란 게 결혼이란 게 또 저 혼자 하는 것도 아니고 또 남편은 되게 하고 싶어 했거든요. 그리고 또 양가 부모님도 하시길 바라셔서 결국은 하게 되는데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잘했다, 재밌었다, 추억이었다, 좋은 추억이다. 제가 결혼을 하기 싫었다는 게 아니라 결혼식이 하기 싫었다는 겁니다, 여러분. 근데 왜 하기 싫었냐면 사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. 이거는 좀 공감을 못 받을 수도 있어요. 아니야, 이 부분은 공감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냐면 첫 번째로 중국 웨딩홀에 대한 제가 편견이 있었어요. 왜 막 인터넷에서 보면은 신부가 오리배 타고 입장하고 장미랑 빨간색 꽃 난리 나고 막 그러잖아요. 근데 진짜 그렇더라고요. 가봤는데 진짜 그런 거예요. 막 오리배 입장하고 그런 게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오리배까지는 아니지만 아무튼 배, 배예요, 배. 그래서 너무 너무 그런 것 때문에 하기가 싫었는데 저는 정말로 정말로 조촐하고 아주 소박하게 하고 싶었거든요.
그리고 남편 고향이, 저희 남편이 자란 건 텐진이라는 곳인데 또 고향은 저기 랴오닝성의 차오양이라고 굉장히 좀 작은 시골? 도시이거든요. 그래서 사실 제가 웨딩홀에 대한 기대도 더 없었고, 근데 다행히 저희 시댁 사정상 테이블 숫자에 제한이 있어가지고 열 테이블까지만 할 수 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다행히 어, 작은 홀을 찾아서 좀, 좀 어, 그렇게까지 화려하지 않은 곳에서 할 수 있어서 그거는 정말 다행이었어요. 일단 그거는 걱정보다는 좀 괜찮았고, 대신에 그 진행할 때 막 빨주노초 파마보 막 이상한 그런 조명들 그런 거는 제가 다 꺼달라고 요청을 하고 그냥 차라리 다 끄고 하자 해가지고 저는 좀 저희 결혼식은 좀 어둡게 진행을 했습니다. 그래서 아무튼 이거는 제가 하기 싫었던 첫 번째 이유였고, 그리고 두 번째는 결혼 과정 자체가 <laughs> 이쯤 되면 그냥 모든 게 하기 싫었던 것 같긴 하지만 저는 그 결혼 과정 자체가, 결, 결혼 말고 결혼식 과정 자체가 뭔가, 아니 물론 또 저는 한국인이니까 간단하고 우리 요즘 웨딩홀에서 하는 공장식 웨딩처럼 이십, 삼십 분 안에 하는 그런 웨딩을 참 하고 싶었거든요. 근데 또 중국은 그게 아니더라고요. 중국은 어, 저희가 정말 정말 간소하고 진짜 말도 안 된다고 할 정도로 간략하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새벽 세 시부터 시작했어요. 새벽 세 시부터 시작해서 제 브이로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새벽부터 시작해서 그날 오후에 끝났거든요. 근데 저희는 정말 간략하게 한 거고, 어, 남편 친구들이나 또 제 친구 보면은 며칠 동안 또 일주일 동안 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최고. 그 전통 의상을 입고 신랑이 신부를 데리러 오고 게임해야 되고 이런 게 저한테는 조금 어, 다, 어떤 분들한테는 그런 게 또 색다른 문화 체험이고 상대방에 대한 문화의 존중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저희는, 저도 마찬가지고 남편도 마찬가지고 약간 그런, 어, 의미를 딱히 생각하지 않아서 음, 최대한 간략하게 할 수 있었고, 저는 사실 웨딩드레스도 뭐 다른 분들은 저희 엄마도 그랬고 뭐 한 번 입는 드레스인데 예쁜 거 입고 싶지 않냐, 그런 로망 없냐 하셨는데 저는 정말 없습니다. 드레스에 대한 로망이 전혀 없고 저는 최대한 심플한 걸 입고 싶었어요. 근데 또 그런 것도 찾기 힘들더라고요. 또 저희가 식을 하는 곳이 차오양이라는 그런 시골이다 보니까 저희가 지금 광저우에 있으니까 시댁까지 가려면 왕복 열두 시간이 걸린단 말이에요. 그래서 도저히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. 거기까지 이제 드레스를 피팅하러 간다는 게. 그래서 어쨌냐면 결혼식 삼 일 전인가? 진짜 저 아침 아홉 시에 눈곱도 안 떼고 진짜 퉁퉁 부은 채로 그냥 터덜터덜 시어머니가 예약해놓으신 샵 가가지고 그냥 하나하나씩 입어봤던 기억이 나요. 근데 <laughs> 진짜 그때 표정 보면 거의 잡혀가는 소 마냥 어디 잡혀간 사람 마냥 진짜 너무 완전 동태눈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보면 너무 웃긴 거예요, 진짜. 그리고 또, 아, 이거 얘기할 게 너무 많은데 저희 이제 결혼식 하는데 저 빼고 다 운 거 아세요? 저만 안, 울- 안 울었어요. 저만 안 울고 다 울었어요. 심지어 사회자 아저씨가 우는 거예요. 사회자 아저씨가 진짜 무섭게 생겼었거든요. 진짜 눈이 눈을 안 감는 사람처럼 진짜 누, 누, 눈이 너무 안 깜빡거려서 저는 정말 무섭다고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. 그리고 또 저 결혼식 전에 왜 그 우리나라 혼인 서양, 선언서? 선양문? 뭐 이런 거 할 때 네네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여기서는 중국에서는 워 위엔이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위엔이라는 발음이 안 돼가지고 그 사회자분이 저한테 그 위엔이 발음 제대로 해야 된다고 그래서 어, 전 되게 무서웠단 말이에요. 그래서 결혼식 하는 동안 내내 저는 그 워 위엔이밖에 생각을 안 했단 말이에요. 근데 입장을 했는데 일단 남편 얼굴부터 뭔가 울먹거리고 난리 났고 또 들어가는데 사회자님이 이미 한바탕 흘린 것 같고 여기 막 이렇게 맺혀 있고 그 정말 저는 웃긴 거예요. 저는 이제 오늘이면 끝난다 이런 생각에 너무 기분 좋아했는데 진짜 왜 울었는지 궁금해요. 그분 왜 울... 그리고 또 남편 북경에서 일할 때 잠깐 같이 일했던 동료들? 그렇게 안 친한 것 같았는데 또 왜 울었는지 그것도 궁금하고. 어, 뭐 결혼식 보면 눈물 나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해는 갑니다. <laughs> 그리고 또 생각나는 게 저희는 동시 입장을 한다고 그랬거든요. 근데 그때도 사회자분이 되게 놀라셨던 기억이 있어요. 그러면 아빠가 안 서운하냐 이렇게. 근데 저희는 아빠도 동시 입장하라고 하셨어서 저희는 그래도 나름 원하, 최대한 원하는 대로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 엄마 아빠가 중국을 처음 오는데 그런 시골에 와가지고 제 결혼식을 본다는 게 뭔가 너무 걱정스러운 거예요. 근데 다행히 엄마 아빠가 도파민이 터져가지고, 왜냐면 너무 이제 지금까지 수십 번 가왔던 결혼식이랑은 다르니까 되게 재밌어 하셔서 정말 다행이었어요.
그리고 무엇보다 그분, 그쪽 지역이 동북 지역인데 동북 요리가 한국인 입맛에 정말 잘 맞거든요. 그래서 엄마 아빠가 먹는 거에도 먹는 것도 잘 드셔서 정말 다행이었어요. 아, 그리고 저희 결혼식에 그 지역에 유명한 네임드 거지분이 돈을 내고 갔다니까요. 그 남편 지역에서 네임드 거지분이 저희 결혼식에 오셔서 오백 위안을 한국 돈으로 십만 원을 내고 밥도 안 먹고 가셨다니까요, 진짜. 저는 그래가지고 남편한테 왜, 왜 그러냐, 왜 그러냐 했는데 아, 원래 약간 그런 문화가 있대요. 자기 피하라는, 그러니까 나중에 자기 보면 좀 도와달라는 그런 거래요. 근데 오백 위안이나 내고 가셨더라고요. 그래서 와, 진짜 나도 열심히 살아야겠다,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진짜. 근데 진짜 별 얘기는 아니긴 한데 이런 결혼식 이야기를 좀 하고 싶더라고요. 웨딩 촬영도 사실 저는 결혼용 사진이다? 이렇게 생각을 했었던 것 같고, 또 결혼식도 음, 한 번이니까 그냥 이렇게 한 건데 저희 남편은 그 다시 하고 싶대요. 리마인드 웨딩 하고 싶대요. <laughs> 사회자, 사회자님이 너무 별로였다고, 사회자님이 막 울고 그러니까 다시 하고 싶다고 하는데 저는 다시 할 생각은 없고, 저는 진짜 다시는 못할 것 같아요. 근데 사람들이 결혼식을 왜 하는지는 알겠어요. 진짜 그 끝났을 때 성취감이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. 이 드디어 끝났다. 드디어 내 인생에 큰일이 끝났다. 이거, 이 성취감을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끝나니까 기분 좋더라고요. 이렇게 별건 아니지만 저희 결혼식 이야기를 한번 해봤는데요. 결혼식 이야기지만 대부분이 내가 왜 하기 싫었는지에 대한 내용이지만 결혼식 이야기고, 아 맞다. 저한테 사실 연애할 때 재밌었던 썰 풀어달라고 하신 분 계셨는데 그런 썰은 안 풀고 제가 결혼식 하기 싫은 썰만 풀었네요. 아, 연애할 때 웃겼던 썰도 있긴 있거든요. 지금 생각나는 거 하나만 얘기해보자면, 서울에 있을 때 남편이 갑자기 저한테 되게 심각한 얼굴로 어떡해 자기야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왜, 왜 이랬는데 음, 그분 무지개 다리 건너셨대 이러는 거예요. 아, 무지개 다리? <laughs> 이렇게 놀랐는데 알고 보니까 남편은 그 무지개 다리라는 표현이 약간 그런 돌려서 돌아가셨다는 걸 돌려서 표현하는 걸로 알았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난감했던, 웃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정말 별거 아닌 기억이죠? 이렇게 오늘 한번 썰 아닌 썰을 풀어봤는데요. 여러분 혹시 또 듣고 싶으신 이야기나 그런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. 제가 또 언젠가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